예산 부족으로 해고하는 경우 부득이한 사유에 해당할까? 코로나십구를 경험하면서 대다수의 기업뿐만 아니라 중공기업에서의 예산 확보에도 어려움이 생기고 회사 자산 부족 및 예산 확보 문제 등으로 근로자들과의 근로관계를 지속할 수 없는 상황으로 어려움을 겪는 사업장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예산 부족 등의 상황이 근로기준법의 휴업수당, 해고예고 등에서 예외로 인정되는 부득이한 사유에 해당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산 부족으로 본래 기간제 근로자 계약과 같이 일 년 단위로 계약을 하는 직무에서 육 개월만을 계약한 경우 근로기준법 제이십육 조 해고의 예고 내용 중 다만 부득이한 사유로 사업을 계속하는 것이 불가능한 경우에 해당되나요? 사용자는 근로자를 해고하려면 적어도 삼십 일 이전에 예고를 하여야 하고 삼십 일 전에 예고를 하지 아니하였을 때에는 삼십일 분 이상의 통상임금을 지급하여야 한다. 다만 천재사변, 그 밖에 부득이한 사유로 사업을 계속하는 것이 불가능한 경우에는 해고예고를 하지 않을 수 있다. 여기에서 그 밖에 부득이한 사유라 함은 예고를 할 여유가 없는 사유로서 사업장의 중심이 되는 주요한 건물, 설비, 기재 등의 소실과 같이 천재사변에 준하는 정도의 돌발적이고 불가항력적인 경우로서 사용자에게 그 책임을 물을 수 없는 경우를 말하며 단순히 불황이나 경영난은 이에 포함되지 않는다고 보아야 할 것입니다. 운영예산 부족으로 근로자를 해고하는 경우에는 사전에 어느 정도 예측이 가능한 경우로서 해고예고의 예외가 되는 위에 그 밖에 부득이한 사유에 해당된다고 보기에는 어렵다고 사료됩니다. 부득이한 사유에 해당되지 않을 경우 육 개월의 근로계약이 종료되고 예산 확보 시까지 해촉 후 재계약을 해야 하는데 근로기준법 제이십육 조의 규정처럼 해촉의 예고를 삼십 일 전에 서면으로 해야 하나요? 기간의 정함이 있는 근로계약의 경우 당사자 사이의 근로관계는 그 기간이 만료되면 근로관계가 당연히 종료되므로 별도 해고 예고를 할 의무는 없습니다. 다만 기간의 정함이 있는 근로계약이라도 수차례에 걸친 근로계약이 계속 반복되어 그 정한 기간이 단지 형식에 불과한 경우에는 사실상 기간의 정함이 없는 근로계약을 체결한 것으로 볼 가능성이 있으므로 근로자를 해고하려면 적어도 삼십 일 전에 예고를 하여야 합니다. 따라서 기간제 근로계약의 갱신 사례가 기간의 정함이 없는 근로계약으로 전환. 노동분쟁 해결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사실관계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분쟁을 해결하기 위한 관련 법리를 선행적으로 보유하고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문제가 되는 사실관계의 전후와 해당 사업장의 관행 등을 파악하여 정확한 문제 진단과 전략적 대응 제시가 노동분쟁 승소의 중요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부당해고로 어려움을 경험 중이시라면 노동법률 전문가 노무법인로앤과 함께하는 방법과 부당해고 무료 승소 확률을 함께 진단해보시는 걸 적극 추천드립니다.
노무법인 로엔이 함께하겠습니다. 노동문제 관련 문제를 겪고 계시다면 노무법인 로앤이 노동법률 전문가인 노무사에게 의뢰해보십시오. 사건 해결의 실마리가 보일 것입니다. 더불어 앞서 말씀드린 나의 부당해고 사건의 승소 확률을 무료로 진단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더불어 전문가의 도움 없이도 부당해고 승소 확률을 무료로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노무법인 로엔이 직접 개발한 무료 해고 확률 계산기로 나의 부당해고 사건의 승소 확률을 알 수 있습니다. 이십이 년간 축적된 총 구만 삼천사백이십이 건의 실제 노동위원회 사건을 바탕으로 통계화된 나의 부당해고 승소 확률을 무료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또 해고 확률 계산기에선 내 사건의 쟁점이 무엇인지 확인도 가능합니다. 자세한 방법은 해고 확률 계산기 사이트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